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중고어닝입니다. 지금 어닝을 만들고 있는데요. 락카 같은 거 겨울에 뿌리다 보면은 락카가 잘 안 나오죠. 이럴 때는 저기 정수기 같은 데다가 해가지고 물을 좀 뜨거운 물을 이렇게 반 정도를 채운 다음에 락카 꼭대기를 이렇게 담궈요. 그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되겠죠? 이렇게 해가지고 한 30초 있다가 이렇게 뿌리면은 락카가 아주 잘 나갑니다. 지금 중고 어닝을 만들고 있어요. 네, 지금 색칠하고 있는데 오늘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락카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010-3193-4346 인정이네 중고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 보면 왼쪽에 있는 거는 잘 뿌려졌죠? 오른쪽에 있는 거는 잘 안 뿌려지고, 지금 이렇게 락카의 온도를 약간 올리셔갖고 다시 뿌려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